이소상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소상. 네. 시즌 원을 제가 한 스무 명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재밌으려고 보면 안 되죠.
네. 뭐야, 이것도, 이것도 배터리가 없어. 목적지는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아, 그 가까운 데 생각해볼까?
상관없어요. 멀어도 상관없어.
홍대 어디지?
홍대.
상상마당. 네.
상상마당.
네. 네, 내비 안 켜도 되죠.
상상마당이면 사실 내비 안 켜도 다 아니까.
네.
상상마당으로 정했지만 사실은 <laughs> 시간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돌아오면 되겠네요.
드라이브 하고, 네. 네. 네.
본인에 대한 간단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지금 모텔경성이라는 팀이랑 플랫하우스라는 팀이랑 종이사자들이라는 밴드에서 활동하고 있는 보컬 겸 래퍼 겸 베이시스트 이상현, 이소상, 프리모릭이라고 합니다.
음, 음, 와우. 이상현, 이소상은 그러면 이소상이 닉네임인 거예요?
그게 조금 많이 풀어지는 얘기인데, 이상현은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이고, 이소상은 작년에 제가 되게 친했던 친구 한 명이 지어줬던 이름인데 그게 저도 마음에 들어서 내가 지은 이름으로 내가 살아보자 약간 그런 마인드로 같이 이름을 쓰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네.
그러면은 이소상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겠네요.
그렇죠. 그, 그래서 개명까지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고 세계의 자아로 살아가보자 약간 그런 마인드로 살고 있어요.
응, 응. 음, 두 개의 이름을 가진 남자네.
네, 그렇죠.
오, 직업도 여러 가지고 사실 다 음악에 연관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은 기악을 하는 친구가 보컬까지 하는 친구는 드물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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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여러 가지를 하긴 어려우니까.
특히나 뭐 일렉이면 사실 그렇게 보컬까지 겸하는 경우는 많지만 베이스 같은 경우는 사실
네. 네. 보컬까지 같이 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많죠.
어, 어, 쉽지 않고 또 흔하지 않고.
네. 네.
어. 그러면 지금 활동하는 팀이 있는 거죠.
네. 지금 활동하고 있는 팀은 모텔 경성이랑, 활동하고 있는 거는 모텔 경성이랑 그 종이사자들이란 밴드 그 두 개고,
음. 모태경성은 어떤 팀이에요?
이게 설명하기가 되게 그 일단 서울 사람들이 아닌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서울의 옛 이름이 경성이잖아요.
음. 그쵸. 어.
다 만난 건 우리가 서울에서 만났으니까 일단 서울을 모티브로 잡고 그런 해서 되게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 안에.
어. 아, 몇 명이나 있어요?
지금 아마 스물세 명? 스물네 명 정도 있을 거예요.
아.
음,
그러면 그 팀은 주로 활동하는 게 어떤 방식이에요?
저희는 예전에는 라디오 활동이나 어, 뭐 뮤직비디오 같은 거 올리고 유튜브 채널 같은 데다 올리거나 아니면은 그냥 서로 작업 도와주고 음악 작업 도와주거나 그런 게 돼요.
음. 음. 음악, 음악을 위한,
음악을 위한 건 아니고 되게 종합적인 예술.
아, 종합적인.
영상하는 친구들도 있고 사진 찍는 친구들도 있고 어 너무 많아서 거기에 지금 한국에 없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 크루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 크루는 크루인데 이게 비즈니스적으로 엮이지도 않고 그냥 우리끼리 재밌어 재밌게 놀자. 그리고 굳이 우리가 메이저 씬에 손을 안 벌려도 우리 내에서 모든 게 예, 자체 제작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보자.
음, 다 자체 제작할 수 있다. 어.
약간 그런 취지도 있었죠.
어, 그러면 밴드는 어떤 팀이에요?
예. 밴드는 그러니까 이게 밴드 음악을 만드는 밴드가 아니라 오영이라는 친구의 세션 밴드예요.
음,
정확히 말하면 그 친구의 음악을 밴드 세션으로 연주할 수 있게 만든 밴드라서 그런 밴드예요.
음, 음,
근데 나름 네, 네, 누구의 밴드인데 다 같이 활동은 하는, 그 친구의 공연이 있으면 그 친구의 공연에 가서 다 같이 세션으로 하고.
누구의 밴드 같은 이제 그런 이름이네요. 음, 어,
네.
윤밴, 뭐, 오혁밴드 뭐 이런 것처럼 팀처럼 움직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 친구의 중심점으로 움직이는 밴드네요.
네. 네, 그 친구가 항상 그래요. 여기는 우리의 독재지만 너희들의 의견 피력은 존중할게. 네.
오, 어, 되게 멋있는 멘트다, 어떻게 보면.
<laughs>
사운드 클라우드 같은 것도 해요?
네, 사운드 클라우드 지금 하고 있어요.
어, 거기에 계속 음악이 올라오나요?
네, 거기에도 계속 올라가고 올해 목표로는 정규 앨범이나 이피 앨범이라도 좀 내려고.
오, 그러면 정말 어떻게 보면 비하인드 씬 같은 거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찾아보기 전에는 이 친구의 정규 앨범 외에는 들어보기 힘든.
네.
여러분 사운드 클라우드 구독하세요.
<laughs>
구독하면 이소상, 이상현, 또 뭐였죠?
프리모릭이요.
프리모리의 그 음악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주소, 주소 원래 자막 안 쓰는데 주소 넣어드릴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주소 빨리 빨리 이게 접속해서 구독하시고. 그러면 요즘 갖고 있는 가장 큰 고민은 뭐예요?
요즘 갖고 있는 가장 큰 고민.
음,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기만족이랑, 아, 그리고 좀 딥한 건데, 사람을 대하는 법?
음. 사람을 대하는 법.
네.
왜, 뭐가 문제가 있었어요, 최근에?
문제라기보다는 제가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계속 오는 자기와의 권태기가 있는데, 이게 엄청 오래 만난 사람을 갑자기 기피하게 되고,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주기가 좀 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요즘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약간 근데 또 그게 아닐 때는 내가 처음 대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 항상 제 머릿속에 박혀있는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컴플렉스라고 하는 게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저 사람한테는 이렇게 안 들릴 수도 있고 저 사람이 저 사람은 그렇게 말한 건데 나한테는 그렇게 안 들릴 수도 있다는 거.
음. 음.
그래서 사람을 피하게 되기도 하고
약간 원래 생각이 좀 딥하구나.
원래 조금 그게 있긴 한데 평소에 사람들 만나고 뭐 되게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 만나고 그럴 때는 그걸 티를 안 내려고 해요.
어.
예.
아. 그러니까 사람을 가리는 건 아닌데, 어, 내가 어떻게 보여지고 이 사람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이런 생각이 좀 있네요.
약간 무서운 거죠. 예. 예. 약간 사람을 대하는 법에 대한 무서움.
좋게 말하면 신중한 거잖아요, 그게.
예, 근데 그게 좀 극도로 심해서 이게 내가 그냥 내가 봤을 때 아닌 사람한테는 절대 막 다가가지도 않고 그게 좀 심해져서 근데 알고 봤더니 그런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도 있었고.
아, 진짜. 아, 그치.
예.
쉽게 판단하면 안 되니까, 사람은.
예. 예.
이게 본인은 계속 그런 생각이 많은 거잖아요.
그쵸. 근데 다, 다 개인마다 그런 생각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그쵸?
예.
음, 맞아요.
다 티를 안 낼 뿐이지.
사람들은 다 고민하고, 그러니까 말을 안 할 뿐이지 사실은 다 알고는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 네.
그래서 야, 쉽지 않은 고민이네, 어떻게 보면.
그쵸.
이거는 해결이 될 수 없는, 어, 왜냐면 성향을 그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계속 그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봅시다. 어차피 고민은 지금 들어보니까 성향에 대한 그런 뭔가 마음가짐이어서 사실은 본인이 지금 얘기했었던 대로 어, 아무 생각 안 하려고 만난다는 자체가 그 자체가 사실은 고민 해결이라기보다는 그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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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어, 그치, 쿨하게 만나고 쿨하게 좀 지내고 어, 괜히 많은 걸 생각하지 않고 어, 근데 그 자체로 이미 본인이 해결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뭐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고민도 사실은 없겠지만 어, 고민이라기보다는 아, 이런 부분이 좀 요즘 많이 생각이 들었어요 라는 느낌인 것 같고.
그러, 그렇게 해야 자기가 스트레스를 안 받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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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연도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이번 연도 계획은
음.
일단 무조건적으로 믹스테이프 하나랑 정규 앨범 하나가 일단 큰 계획이고요.
오. 믹스테이프는 그 어떤 방식으로 오픈되는 거예요?
네. 그거 무료 공개로, 뭐, 네, 사운드 클라우드에 무료 공개로 오픈을 하고 정규 앨범은 이제 음원 사이트에 네.
사운드 클라우드 같은데. 음. 몇 곡 정도 담겨요?
믹스테이프는 아마 습작들이 들어갈 거라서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진짜 그거를 올해 말에 공개한다 그러면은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까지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정규 앨범은 많이 넣으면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넣고 적으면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이야. 요즘엔 사실 정규 앨범으로 내는 그 음원은 거의 없는데, 그쵸?
그쵸. 근데 그 정규 앨범이라는 그 타이틀이 주는 자기의 뿌듯함이 있으니까 내 씨디가 있고, 네.
그쵸. 그, 어, 그 앨범을 만드는 자체가 쉽지 않죠.
네. 그래서 그리고 네, 음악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결국 해야 되는 거기도 하고 하고 싶은 거기도 하니까.
도전이네, 도전.
네.
음.
올해는 정규 앨범.
이제 정규 앨범은 십 개월 정도 <laughs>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
아, 그리고 약간 계획 아닌 목표
목표.
같은 게 있으면 사람들이 제 음악을 안 찾아 들어도 들을 수 있게 하는 거.
음. 아. 그러니까 멜론 십 위 안에 들어가야 되네요.
그쵸.
어.
어디서든 노래가 나올 수 있게 해야죠.
그렇죠. 멜론 십 위 안에 들면 홍대 거리에 나오니까.
네. 그러면 누구든 알 수 있겠죠.
어. 음악하는 친구들이 가장 원하는 목표점이죠.
네, 그렇죠.
음, 멜론 십 위.
네.
저희 어머니는 멜론을 많이 들으셔갖고 제가 결제해드려서 계속 들으세요.
아,
일하시면서도.
네.
그래서 최신곡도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그래서 제 목표는 원래 그거였어요.
어,
멜론에 내가 만든 곡이 담겨서 어머니가 검색하면 들을 수 있게 하는 거.
음.
근데 그것까지는 이제 성공을 했는데 노래방 가서는 안 되더라고요.
아, 노래방.
<laughs> 노래방은 정말 진짜 십 위권 안에 들어야 되네요.
노래방은 정말 힘든 일이네요.
어. 이제 결과물이 곧 만들어지니까 십 개월 <laughs> 십 개월 기다리시고 사운드 클라우드는 지금 구독을 하세요.
그쵸. 십 개월만 기다리세요.
그냥 지금 이 영상 거의 끝나가니까 이제 <laughs> 이거 딱 보시고 나서 구독하세요.
<laughs>
제가 밑에다 링크 적어드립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꼭 구독, 팔로잉이죠. 팔로잉 하시고 팔로우를 하신 다음에 계속 이소상 이 친구의 음악을 계속 들어주시는 게 여러분한테는 어 그쵸, 힘이 되고 이 친구가 계속 음악을 할 수 있는 많은 원동력이 되는, 어, 그쵸.
네. 저한테 힘이 됩니다. 원동력이 되죠. 네.
그래서 다음 친구는 누굴 추천하실 거예요?
네. 다음, 이게 약간 어렵네요.
음,
뭐라 해야 되지? 그 친구가 나와, 나와서 약간 얘기하는 게 들어보고 싶긴 한 친구가 있긴 해요.
음, 걸어주시죠.
어, 전화를 받을까요?
스피커폰으로.
네. 지금 다음에 할 사람을 추천을, 전 혹시 응할 생각이 있어?
그래, 언제?
어,
오늘 어떠셨습니까?
오늘 아주 좋았습니다. 제가 평소에 친구들한테 잘 얘기하지 않는 것들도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고 따뜻했습니다.
음, <laughs> 요즘 날씨가 춥죠?
네, 겨울이라서 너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예. 예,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추천해준 친구를 태워서 그 친구의 고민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이소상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친구의 그런 활동들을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친구의 음악 작업이 사운드 클라우드에 올라오니까 그것도 꼭 팔로우해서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태동기에 대한, 태움에 대한 리플이나 여러가지 의견도 꼭 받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수렴해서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태동기 태움의 태였습니다.